이번 추석에 송편을 못 먹었는데 구독자분께서 송편을 먹으라고 가져와 주셨다. 떡값만 무려 60만 원이라는데 떡을 먹어도 포만감을 느낄 순 없지만 떡을 골랐을 때 희열감을 느낄 수 있다. 야미. 팁을 하나 주자면 중앙과 모서리부터 없애봐. 이런 방법으로 뽑으니까 잘 뜨더라고. 야미. 그리고 꿀 송편에서는 S 주변에 S나 SS가 잘 나오더라고. 그래서 모서리 칸도 없앨 겸 대각을 선택했어. 야미. 이번 방법 역시 중앙부터 없애자라는 마인드로 60만원의 SS 4개를 획득했다. 우선 BP를 확인해보자. 30억 max치 하나 획득했고 20억 하나 획득. 80억이 여기서 나온다고요? 원래 이런 팩인가? 아니네. 자, SS 보상 들어가자. 아쉬운데? 다시 한 번 더. 그래, 단위가 달라졌으니 합격. 다른 선수팩은 평타만큼은 얻었고 지금부터 메인이다. 가자. 체코. 아니, 시크한 녀석이 나왔네. 새끼 춤 좀 추는데. 뭔가 좀 아쉽지만 불꽃 기운을 받아가야지. 바로 가보자. 프랑스. 어? 음바페 229억 미쳤다. 떡값 60만원으로 960억 정도 획득. 내 거만 안 뜨네. 18.